안목. 송정마실 앞에 있다 해서 안목이라 했는데 왜정때 일본놈들이 발음이 안된다고 안목으로 불렀잖소. 이름을 고쳐 불리키는 것도 억울한데 이번에는 남대천 물지로 돌래 안목마실의 두 동강 일어냈잖소. 솔바람 다리로 댕기는 남쪽의 남항지는 그 옛날 안목과 한마실이었다고 지금도 부르짖는 것 같잖소. 언제부턴가 커피가 유행을 타면서 자판기가 쫄롤이 있던 곳에 커피거리가 맹글어졌잖소. 이제는 인청이 바글바글한 안목이라는 이름은 간데없고 강릉항이라는 어설픈 이름을 달고 있잖소. 울릉도와 독도를 오가는 배도 댕기고 강릉에 들리면 꼭 댕겨봐야 하는 안목에는 여성왕이 지키고 있는 암선왕당이 그 옛날 약을 잊지 않고 이어주고 있잖소.